조작감이 어떤가요? 어? 조작감이요? 3DS보다 살짝 불편한 것 같아, 난. 좀 많이 그래요. 좀 그래, 진짜. 약간 많이 불편해. 패드 자체가 더럽게 커가지고 그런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약간 불편한데 괜찮아. 괜찮긴 괜찮은데 약간 애매해. 이거 멀티로는 안 하시나요? 아, 멀티도 할 겁니다. 멀티도 할 겁니다. 오, 아종 처음 보는 녀석이야. Hello. 깽! 콩! 콩 하면 어퍼컷, 내리컷. 자, 구르기를 피하고 너무 멀리 갔어, 이 녀석. 오오오오오오오 뭐야 방금. 자, 원종 아니지. 일단 패턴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쿵쿵쿵쿵은 똑같아. 쿵쿵쿵쿵. 와, 저걸 바로 턱으로 찍어서 터트리지 않네 이번엔. 아! 뭐야! 왜 터졌지? 턱으로 밀어서 터진 건가? Oh my god! 왜 터지는지 아직까지 모르겠어. 나 지금 똥 걸렸구나. 똥이다, 똥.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터진다, 터진다. 이거 내진 없으니까 돌아버리겠는데요? <laughs> 내진이 진짜 꼭 필요해 보이는데. 내진, 내진. 아무것도 못하겠잖아. 아! 빌어먹을 녀석. 여기서 포션을 마시면은 저기 굴러올까? 아우! 대단하군. 아우! Wow. Unbelievable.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얘 상대하기 어렵다. 제발. 나! 나이스. 오, 오, 가리안 해피. 좋았어. 여기! 나이스.
야, 이 굴러서 피하는 타이밍이 너무 헷갈립니다. 이 턱주가리 깨버릴 것이요! 이게 터질까 말까, 폭탄인가 안 폭탄인가 가까이 못 가겠어. 이래서 검사들 욕한다 욕한다 하는구만. 예. 똥개 훈련, 똥개 훈련. 이 미치겠구만 이거. <laughs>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걸까 난. 무한반복입니다. 아우! 진짜! 이 무한반복 뭐지? 여기서 타파하기 위해서는 무슨 방법을 해야 되나? 아, 답이 없다. 답이 없어. 못 따라가겠어. 어퍼컷! 내리컷! 아! 함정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건 포획용으로 온존을 해둬야 되겠습니다. 얘 피도 되게 많아 보이고 지금 이 딜 요따구로 하는 거 봐서는 한 20분 이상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야, 이래서 우라간킨 너무 싫어. 나도 싫어했었죠. 여기서 차징하고 있다가 턱을 돌아보면은 노린다. 어퍼컷! 엄청나구나. 다리를 노리라고? 다리를 노리라고요? 호호, 그 방법이 괜찮을까? 얘 스턴치가 엄청 높은 것 같아. 원래 우라간킨이라면은 벌써부터 어떻게 됐을 것 같은데. 아, 때릴 수 있겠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스턴 한 번만 걸어보자. 이 녀석아. 진짜 단단하네 보이기만 해도. 뭐야 이건. 아, 저렇게 느려 빠졌는데 때리기 더럽게 어렵네. 자, 또 구른다. 아, 이 꼬리도 공격 판정이었죠. 앙! 아우! 아우, 저거, 저거! 아우, 저거! 아, 못 해먹겠어. 아, 이게 뭐하자는, 우왕. 대단하구만. 우라간키는 유도도 중요합니다. 오케이. 유도 잘해볼게요, 유도. 야! 아! 되게 단단하네? 저거 언제 깨질까요? 땅 쪽으로 좀, 유인을 하는 게 좋다. 오케이.
에이! 아우! 또 한다. 아, 안 피해져. 자, 여기서 유도. 공이 굴러오는데 가까이 좀 있으면 이 자식 턱 갖다 바로 뻥 시키던데. 어? 안 돼. 어! <laughs> 이거 나만 손해죠? 아, 나만 손해 같아. 나만 손해한 것 같은데. 녀석은 분명히 지쳐서 헥헥거리고 있는데 딜을 제대로 못하겠어. 이게 무슨 현상이지? 해. 턱주가리 빡! 부숴버리고야 말겠어. 아하하. 턱주가리 부숴버리! 프레임 회피다. 호아! 으아! 야, 드디어 스턴에 걸었다! 왕! 그리고 마구 튕기겠지. 어, 따다. 따! 한 번 더 따? 실패. 박살! 드디어! <laughs> 장장 5분 10만에 해냈다, 헌터 여러분! 어퍼컷! 어퍼컷! 나이스. 자, 이제 머리만 골라치면 된다. 아프다. 죽었다. 죽었다. 살 수 없다. <laughs> 어, 어, 아, 어, 오, 오우, 뭐지? 오우, 엄청난 궤도로 돌아왔습니다. 오, 오, 모르겠어. 간파 불가능. 턱 부수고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이 정도면 뭐 만족이지. 근데 제 스턴치 너무 높은 것 같아요. 미친 것 같아. 저렇게 안 걸릴 리가 있나. 턱을 깨서 야들야들해지면 스턴치에도 영향은 있었던가? 없었던 걸로 기억해. 너무 높아. 해머 유저 울어. 엉엉 하고 운다고. 냠. 그러니까 다른 해머였다면 아주 지금까지도 아주 쌩쌩했을 거라고 봅니다. 저도. 일로 가는 게 더 빠르겠구나. 브라키 무기 아니었으면 막 어우 나 울었겠는데 으 하면서. 이제 머리만 신나게 펴면 된다. 정말 힘든 악마 같은 지옥의 5분이었어. 자, 입장. 아니, 이건 캐야 돼. 얍. 바람광. 아이 좋아.
해머가 딜이 어마무시하다고? 당연한 말씀! 빡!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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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빡! 그렇지. 피해! 그렇지. 어? 이게 맞네. 아! 자, 이거는 피할 수 있어. 오케이. 휴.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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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센 거. 자, 한 번만 갈고 갈까? 자. 빰! 이제 녀석의 패턴을 어떻게 피해야 될지 조금씩 감이 잡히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피하면 돼. 녀석을 시점에서 왼쪽으로. 나이스 샷! 어? 또 멍 때려. 오, 멍 때리기. 아, 여기서 경직이 걸리네. 응가 같은 경직이요. 우와! 잘못했어, 이건. 냠! 자. 근데 얘는 색깔만 달라지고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 으아! 또 터졌다. 왜 터지는 거지? 자, 이때는 그냥 납도를 하고 마음을 비우자. 그게 좋겠어. 그렇게 똥개 훈련시키면은 나도 같이 한번 따라가서 여기서 차징. 그리고 어퍼컷을 빡! 아! 닿을 듯 하면서도 안 닿는다. 정말. 이제 깊숙하게 찌르자고. 깊숙하게. 그게 답이다. 이거 언제 터지는 거야? 언제 터트릴 거야? 자, 따라가, 따라가. 네, 지금은 늦었어. 또다시 한번 보내고 여기 앞에서 깔짝거리면은 이 자식이 딴짓거리 하지 않을까. 자, 지금 차징. 어우! 안돼. 절대 따라갈 수가 없네. 함정이요? 안돼. 포획할 때 써야 돼요. 함정 안돼. 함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제가. 함정이 두 개인 줄 아시나 본데 전 딱 한 개 들고 왔습니다. 구멍 함정 만들 재료가 없어서. 왜 이렇게 가난해 아직까지. 자, 따라가. 아! 꼬리 맞으면 안 돼. 아, 알겠다. 꼬리 궤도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아. 자리 잡기가 너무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면 꼬리 안 맞지?
아, 또 이번엔 또 요런 식으로. 정말 어렵구나. 아니, 파란강이 두 개, 이건 꼭 해야 돼. <laughs> 얍. 아, 알듯하면서도 모르겠어. 우라간킨. 아, 우라간킨. 빰. 아, 왜 이렇게 좋은 광석이 많이 나오죠? 이 퀘스트 꼭 깨야 되겠는데, 이러면은? 좋은 광이 너무 잘 나왔어. 꼭 깨야 되겠는걸? 고맙습니다. <laughs> 아, 뜬금 고맙습니다. 고맙소. 어흠, 어흠, 고맙소. 자, 지금 머리를 아주 때려줄 거예요. 지금 저거 터지는 거 보고. 안 터지네? <laughs> 뭐지? 에라이. 오케이! 자, 차징. 어퍼컷, 빡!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그렇지. 잘 피했어. 어퍼컷 한 번 더. 그렇지. 어퍼컷 한 번 더. 빡! 나이스. 몸통 박치기. 어퍼컷 또! 자, 구르기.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 비분노 상태이기 때문에 닿지 않을까요? 안 돼! <laughs> 잘못했어. 욕심부렸어. 과욕 끝물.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빡! 나이스 샷! 피하고! 아니, 해머의 신이시여 Jesus, 이게 무슨 현상이죠? Nice, nice, nice. Jesus! 머리가 땅에! 머리가 땅에! 좋아, 그래도 쳤다. 이거 위협이에요, 그냥. 포효 직후에 하는 저 쿵쿵 두 발은 위협이야. 잘 기억하시라. 터질까, 안 터질까, 터질까, 타. 자, 이거 좀 오래 걸리니까 한번 빡! 아, 김호시고 어퍼컷. 빡! 오케이. 피하지 못하고. 이거 피해지긴 하나? 빡! 자, 너도 간보고 나도 간보고 뭐야. <laughs> 강아지인 줄 알았어. 아니, 이것은 따이. 한 번 더. 어이. 하나만 더. 어이. <laughs> 고마워. 이거 팔아서 부자 될 거야. 자, 김호시고. 안돼. 안돼. 아! 아, 그렇게 좁은 구역에서 내가 욕심을 부렸구만, 또다시.
아이, 똥 묻었생. 똥. 그냥 저 녀석이 던지는 폭탄이 똥폭탄이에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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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겠다. 어쩌 어쩌. 이거를 요렇게 납도 상태일 때는 요렇게 대충 피하고 바로 달려가서 어퍼컷을 한번 빡. 안돼. 아, 제가 이걸 또 깜빡했습니다. 땅 지역으로 유인을 해야 된다는 거 잊어버렸지. 아, 이런. 다시 돌아와 우라간킨. 이건 멘탈 싸움이야 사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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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정말 안 되는구려. 최대한 깊숙하게, 더 깊숙하게 가야 돼. 더 깊숙하게. 이제 타이어 구르기 한 대 더 맞으면 나 죽어요. 지금이야! 앙! 아! 아, 왜? 가까워질 듯 하면서도 가까워지지가 않는구려. 지금이야. 지금이야. 이거 뭐야? 우와. 자, 이렇게 깊숙하게. 그렇지, 바로 이거야. 아니, 이상한 게 보이는데? 이거 전용 패턴이야. 저 도망가자. 안돼. 안돼. 구르는 놈이 둘이야. 구른다, 둘. 굴러라. 넌 굴러라. 난 여기서 시간을 죽이고 마. 난 이제 포션도 없단다. 어떻게 하면 좋니? 어떻게 하면 좋니? 저기 완전 볼링. 오! 야! 볼링공 하나가 여기로 왔네. 오케이. 그럼 나는 입장합니다. 다시. 자리가 났습니다. 만석이었는데 지금 자리가 났어요. 아! 안 돼! 한 방 한 방이 정말 중요하다네, 헌터. 빡! 어퍼컷은 절대 빗나가면 안 돼. 그건 정말이지 끔찍한 일이랄까. 한번 쿵으로 가로 찍고 제발 안 돼. No! 포션이 더 이상 남은 게 없구려. 자, 굴러오겠지. 굴러와.
포도 뭐야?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기 모으고 최대한 안쪽으로 어퍼컷 날리면은 그래도 맞긴 맞았네. 이 정도면 뭐 이제 스치기만 해도 난 죽음입니다. 어떡하지? 아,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No potion 패기를 보여줘. 팡! 그렇지. 잘 피했어. 안 돼! 아, 여기서 몸통 박치기를. 아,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아까 분명히 상당히 딜을 괜찮게 했었던 걸로 보였는데 훅 가버리네. 훅 가버려요. 훅 갔네. 이수레다. 야, 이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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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까 챙겼어? 이거 큰일 났는데요. 포션을 아까 전에 다 챙겼던 것 같습니다. 이거 힘드네 이거. 너무 많이 빗나갔어. 미치도록 빗나갔어. 아직까지 더 많이 때려야 될 것 같아. 한 40%는 더 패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싸한데. 아니야, 제대로 때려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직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약초라도 캐야 되나? 이럴 줄 알았으면 회복약 일반 것도 가져올 걸 그랬어. 버디러시 큐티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0% 때리고 포획하세요. <laughs> 좋네. 좋네. 긍정적으로 바라보니까. 머지 않았네. 그렇게 보니까. 머지 않았네요. 그러네. 어이, 금방이네. 아이, 좋다. 야, 벽이다. 벽이면은 콤보 넣을 수 있어요. 이걸 피하고. 아이고, 헌터님. 안 돼. 자, 폭탄 조심해. 폭탄 조심해라. 오, 맞췄다. 나이스. 아, 기존에 나와있는 폭탄이 있으면은 두 번째는 폭탄이 나오지 않아, 브라더. 아! 너무 아까워. 여봐, 얘 너무 팔팔한데? 괜찮아, 이제 한 5%만 더 까면 돼. 아하함. 5%만 더 까면 된다. 딱 한 대만 맞추고 포획하면 되겠네. 오늘따라가 아니라 이 녀석이 정말 안 돼. 그게 잘 맞추는 게. 숙련도 부족일 수도 있고요. 야! 턱 찍었어! 상상도 못했다. 안 돼! 우와. 우와, 이거 구르기 맞으면 죽어. 우와. 우와, 진짜 안전 딜링 해야지.
자, 여기서 내려 찍으면은 아마 맞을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따라도 안 돼. 화난 거야? 화가 나면 포효를 해야지. 포효할 때 한 대 맞출 수 있는데. 아, 이 자식! 쿵, 쾅, 쿵, 쾅. 안 돼! 과도한 차지는 몸에 해로워. 안 돼! 안 돼! 안 돼! 이 턱이 돼지래가지고 자꾸 여기에 밀려요. 자, 지쳤고. 아! 도리, 도리! 도리, 도리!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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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나이스. 도리, 도리 하지마! 안 돼! 안 돼! 너무 멀어. 등이라도 캐야 돼. 좀 나와라! 안 돼! 타이밍! 한국 타이어. 어마무시한 타이어죠, 정말 이 녀석은. 쾅! 그리고 오케이, 피했다! 자, 그럼 어퍼컷이 타이밍이 나오고 좋고. 아, 턱 쪽에서 배회하고 있으면 바로 턱 갖다 찍어버립니다. 아, 정말 주의해야 돼요. 아, 지금, 일로 더 가면은, 성질, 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조금만 더 때리자. 조금만 더 때리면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헌터님, 조금만 침착해볼까, 우리? 20분을 우리가 썼단다? 20분을 썼어요. 20분을 썼는데? <laughs> 한 대 더 때리려다가, 아, Jesus. 나 아까 저 파란색 구슬, 갔다 오자. 자, 갔다 오자. 침대, 침대. 응급약이 있다고요? 아니? 뭐야, 마법이다. <laughs> 아까 분명 없는데? 아까 분명히 난 이거를 눈치채지 못했는데? 뭐지? 없었잖아! 여러분도 다 분명히 봤을 텐데? 없는 거 확인했는데, 뭐야, 이게 10년 현상이네, 이거. 하늘이 도왔다. 이게 하늘의 뜻입니다, 이게. 잡았네.
내려찍기! 아, 타이밍이 안 나와. 이거 안 돼. 어퍼컷으로 해야 된다니까? 아! 하나 더 먹을 수 있는 피가 돼가지고 참 좋네요. 쟤 뭐 어디 보면서 때리는 거야? Only 어퍼컷밖에 없을 듯 합니다. 내려찍기는 뭔가 타이밍이 잘 안 맞는다. 오늘은 그러게요. 야옹이를 어쩌다 보니까 한 마리도 에이씨! 에! 내가 너무 화가 나! 김오시고! 앙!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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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으, 안 돼! 너무 아프게 맞았어! 저거 은근히 커요. 저게 턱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이렇게 일로 가야 돼, 일로. 아, 이게 쾅쾅 마지막 두 번 쾅쾅을 으아, 안 돼! 때려달라고 쿵쿵 하는데. <laughs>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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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검을 들고 와서 다리와 꼬리를 노립시다. 그게 좋겠네요. <laughs> 못 해먹겠다. 아, 뭐야 이건. 처음 먹어보는 5레어짜리 호석이야. 6레어짜리. 이게 뭘까요? 이게 뭐죠? 아, 이 심각한 부금 계속 듣고 있고 싶지 않아. 좋아 보이나? 최초의 왕의 호석. 그러니까. 모르겠어. 일단 먹어봐야 되겠어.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힘들다. 모가지가 찢겨 나갈 것 같다, 이 녀석한테. 오늘은 나의 패배를 인정하겠어. <laughs> 제대로 패했다. 녀석을 이길 수가 없었어. 전혀 이길 수가 없었어. 내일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이 녀석의 턱주가리를 진짜 한번 박살을 내보겠습니다. 사실 일전에 마리오 50목숨 챌린지가 너무 힘들어서 기가 다 빠진 상태였어요. 내일 한번 다시 한번 리벤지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나는 여기서 자러 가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즐잠 주무세요. 아, 목 아파 죽겠네. 아, 수고.